말씀 히브리서 11장 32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이 좀 깁니다. 그리고 말씀의 내용도 참 많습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2절을 먼저 읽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 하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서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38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11장 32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히브리서 강해 33번째 시간 믿음으로 이긴 사람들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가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장으로 불리는 본문 히브리서 11장 마지막 부분에는 사사시대 이후에 믿음의 선진들의 여러분 역사를 종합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신앙의 인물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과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을 여러분 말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믿음으로 세상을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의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이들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한 능력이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고난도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신앙의 위대함은 죽음도 불사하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은 여러분 순교적인 신앙이 그들의 여러분 삶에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저들은 믿음으로 세상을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분들의 신앙을 본받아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들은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인데요. 믿음으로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한 사람들 6명에 관해서 여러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해서 여러분 이야기하려면은요, 시간이 부족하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분들의 전부 다를 이야기하려면은요, 아마 오늘 저녁 시간까지 저랑 같이 있어야지 이야기를 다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간단하게 몇 가지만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성경 말씀 33절을 보면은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했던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믿음으로 적군과 싸워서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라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둘러싼 이방 국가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수많은 전쟁에서 믿음으로 적군들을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고 바락은 하솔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를 이겼습니다. 기드온은 미디안을 물리쳤고요. 입다는 암몬을 이겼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을요. 그렇게 정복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4절에 보면은요, 여러분 전쟁에서 용감하게 그들과 싸워서 이방 사람의 진을 물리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수한 전쟁에서 여러분 죽음으로 그들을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싸워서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여러분 마귀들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장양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에 보면은요, 33절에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의를 행했다라는 것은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들은요, 여러분 모든 것을 싸워서 이길 때에 의롭지 않은 방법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의라는 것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공과 의로 백성들을 다스렸습니다. 사사들이나 열왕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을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다스렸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라는 것은 개인적인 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의 뜻을 이룬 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 나라를 세우고 자기 뜻을 이룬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웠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인 의를 이룰 수 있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도요, 믿음으로 의로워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 그것은 우리 개인의 욕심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은 믿음으로 약속을 받기도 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다윗 이런 분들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해 주신 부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직 이루지 못한 것, 도무지 바꿀 수 없는 것이지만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붙들고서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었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믿음으로 기드온은요, 300명의 군사로 여러분 미디안을 이길 때에요, 전쟁하기 전날 밤에 부하와 함께 미디안 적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요, 적진 속에서 보리떡 꿈을 꾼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보리떡이 바로 나구나. 내가 이 미디안 군대를 물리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날 전쟁을 했을 때에 그 결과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되어졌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약속을 보장받았습니다. 임마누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대적자 앞에서 승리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건축 성전에 관한 것은 자신은 못 이루지만 자신의 아들 때에 이룰 것을 약속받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요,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성경의 말씀인데 이 성경의 말씀은 신약과 구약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받은 자들로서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번째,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들은 믿음으로 사자의 입을 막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다윗은요, 목동 시절에 사자와 더불어서 싸웠대요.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 사자와 더불어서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까? 근데요, 다윗은요, 물맷돌을 가지고서 사자를 물리치기도 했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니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못 믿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다윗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고 올게요. <laughs> 근데요, 이겼대요. 심지어 오늘 여러분 낮에 말씀드렸는 것처럼 다니엘도요, 사자와 더불어서 싸워서 이겼대요. 예, 제가 못 봐서 모르겠습니다. 근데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셨대요. 사자굴 속에 던져졌는데 그가 죽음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근데요, 다음날 임금님이 가보니까 사자굴 속에 들어가 있는 다니엘이 살아있는 겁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천사의 입을 막으셨대요. 사자의 입을 막으셨대요. 그래서 살려주셨대요. 근데요, 그 다음날 원수들을 사자굴 속에 던져넣는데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의 발이 땅이 닿기도 전에 사자가 그들의 뼈를 부서뜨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어서 사자의 입을 봉하시면은요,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자와 같은 악한 세력과 마귀의 권세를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불의 세력을 여러분, 멸하기도 하며라고 34절에 나와 있습니다. 불의 세력을 멸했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오늘 낮에 말씀드렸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입니다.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아니했을 때에 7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옷 하나도 걸리지 아니하고 구원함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이길 수 있었습니까? 불의 세력 앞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죽음으로 이겼던, 죽기를 각오하고 믿음으로 이겼던 능력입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이 불같은 시련을 이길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섯 번째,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칼날을 피하기도 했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칼날 앞에 피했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엘리야는 아합과 이세벨의 칼날 앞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엘리사는 아람 왕의 칼날 앞에서 건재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믿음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감당할 시험을 주시고 피할 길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을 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읽어주십시오. 시작. 아멘. 우리가요, 감당하지 못하는 시험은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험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시험은요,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감당할 만하니까 시험도 주시는 줄로 믿으시고 시험 당하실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잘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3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연약하지만 강하게 되기도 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용감하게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인물들을 보면은요, 여러분, 강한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다 약한 분들이었습니다. 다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요, 연약한 중에 있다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여러분, 편지를 들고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서 어떻게 하느냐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 그런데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에스더는요, 여자였습니다. 연약한 여자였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강하게 되어져서 왕 앞에 담대하게 죽으면 죽으리라 각오하고 나아갔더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통하여서 자기의 동족을 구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더보라는 가나안 왕 야빈의 침략을 받고 용감하게 여자 사사가 되어져서 여러분, 그들의 민족을 구원하였습니다. 그들은 우리와 같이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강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겼습니다. 어떻게 이겼느냐고요? 믿음으로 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악한 마귀의 세력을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승리의 원동력은 믿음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쉴 새 없이 달라드는 이 세상의 사탄의 모든 유혹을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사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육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돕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도와주시면 우리는 영적인 사탄의 세력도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고 사탄의 모든 유혹과 시험에서 고난에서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이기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 말씀, 세상을 이긴 사람들의 특징은요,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면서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단어가 인내입니다. 인내하면서 승리했습니다. 첫 번째, 오늘 성경 말씀 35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뭐라고요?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렇습니다. 여자들은 죽은 자가 있었는데 그것을요, 부활할 줄로 믿고 그것을 이겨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그렇습니다. 사렙다 과부는요, 엘리야를 통하여서 죽은 아들을 살림받게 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를 통하여서 죽은 아들을 부활로 받아들였습니다. 베다니의 마르다와 마리아 형제는, 자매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죽은 오라비를 부활하게 하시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죽음과 싸워서 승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요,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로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더 좋은 부활이 무엇입니까? 두 번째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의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시에 받을 영화로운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요, 그들은요, 심한 고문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심한 고문이 무엇이냐면요, 죽을 만큼 때렸다라는 것입니다. 죽을 만큼. 2000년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박해를 받은 사람들은요, 너무 많습니다. 너무. 여러분, 이건요, 여러분 순교사를 여러분 기록하면은요, 몇 권의 책, 아니 몇만 권의 책을 쓸 만큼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서 죽음 때문에, 고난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고난이 다가온다고 예수님 믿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오고 죽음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구차하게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배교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장차 있을 영광은요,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에 비교하면요, 비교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요, 36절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희롱을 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롱을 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당해봤습니다. 정말 여러분, 조롱을 당할 때는요, 여러분 인간적인 성질이요, 막 하고 올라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laughs> 근데요, 올라온다고 그거 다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 참아야지요. 인내해야지요. 인내해야지요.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 저는 채찍질을 맞아본 적은 없습니다. 남에게 두드려 맞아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다고 매를 맞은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여러분 제사장 임멜의 아들 바스훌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뺨을 맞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사도들은 쇠술에 취했다고 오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염병 같은 놈이라고, 미친 놈이라고 취급을 받기도 했습니다. 수없는 굶주림과 목마름, 메마름, 헐벗음을 여러분 받기도 하였습니다. 심지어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고문을 당하기도 하고 무서운 고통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36절에 보면은요, 그들은요, 이제 결박과 여러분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 들어간 적이 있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감옥에 들어간 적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레미야, 베드로, 사도 바울, 이들은 결박을 당하고 옥에 갇혔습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옥에서 고생의 떡과 물을 마셨습니다. 이 세상 감옥이라고 하는 장소는요, 악인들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갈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우리의 선조들은 감옥에 들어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이 그러했습니다.
누가 승리자입니까? 감옥에 들어가면 다 악한 사람들입니까? 감옥에 들어가면 졌는 것입니까? 믿음을 가지고서 감옥에 들어갔다면 그들이 승리자입니다. 믿음으로 이겼던 것입니다. 감옥도 채찍도 고난도 결박도 그들을 위협하지 못했다라면 그들이 승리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또요, 성경에 보니까 37절에 돌로 치는 것, 톱으로 켜는 것, 여러분 칼로 죽임을 당하는 것, 그런 것을 그들은 경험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이야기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면은 여러분들도 힘들고 저도 힘드니까 여러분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정말 돌에 맞아 죽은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스데반 집사님도 그렇게 죽었지 않습니까? 톱으로 여러분 치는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칼에 죽임을 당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승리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들을 이겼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여러분 37절 후반절에 보면 그들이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환난의 시대를 지내는 사람들이요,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힘들고 어렵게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도시에 살지 못하고요, 여러분 동떨어져서 그렇게 생활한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산중의 토굴이 그들의 거처가 되었다라고 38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다윗은 사울을 피하여서 도망하는 생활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이세벨의 박해를 피하여서 호렙산으로 피한 적도 있었습니다. 환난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세상과 동떨어져서 살았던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 하려고 하면은요, 여러분들은요 지겨워할 것이고, 또 저 역시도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하려면은요 몇 시간을 해야 됩니다. 다 여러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쯤에서 결론을 내는 것이 저도 마음이 편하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듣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결론의 말씀만 드리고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결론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8절에 보면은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것이 결론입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세상이 감당하려고 해도 감당할 수가 없다라는 것. 세상이 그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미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요, 핍박과 환난이 문제될 수가 없었으며 세상적인 부귀와 영화가 그들의 마음을 돌려놓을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마귀가 그들을 유혹해도, 생명을 가지고 협박을 해도 절대 믿음을 가지고서 이들에게 아무런 손해를 입힐 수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고난과 유혹이 죽음이나 세상을 가를 수 없는 것을 그들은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꺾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 고린도후서 4장 7절 이하 11절까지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7절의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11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만 예수의 생명 또한 우리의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을 불사하고 나아가면은 그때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렇게 신앙의 원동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이 땅에 웬만한 고난 가지고서는요, 고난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믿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었다라는 것. 그리고 잘 인내하여서 마침내 우리가 면류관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서 이제 마침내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워서 눈물 흘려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도 많은 눈물을 흘려봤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눈물 없이 갈 수 없는 길이었어요. 근데요, 그 눈물에는요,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물은 헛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눈물에 분명히 열매가 있습니다. 믿음의 길에는 헛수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걸어가신 그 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에는 하나님께서 열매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를 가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양인지 누가 염소인지 지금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양이 되어야 됩니다. 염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누가 승리자가 될 수 있느냐고요? 믿음으로 여러분 신앙을 지켜낸 사람들입니다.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을 저버리지 마십시오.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을 배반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승리의 면류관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마지막 때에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서 어떤 고난이 여러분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기고 마침내 모든 영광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